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세팡에 있는 축구장에 왔거든요. 여기 한국분들 많으시다. 오늘 스콜이 오고 계속 비가 와가지고 축구장을 좀 오늘 오려고 했는데 못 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는 비가 별로 안 왔나 보네요. 어쨌든 날이 흐릿하고 선선하니 좋습니다. 티켓을 먼저 좀 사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설명을 천천히 드릴게요. 오. 네. 아. 원래 경기장 들어가는 데고 이쪽이 홈 경기입니다. 아니, 선수 라커룸 아니야? 아, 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Ketua jurulatih bagi pasukan Seoul Phoenix FC adalah Sang Jin Lee.
오호호호.
Pasukan Immigration FC memakai jersey berwarna hijau, kuning dan juga hijau.
여기 보시면은
Diumumkan kesebelasan utama pemain pasukan Immigration FC.
광고판이 플랜카드로 한국어로 많이 돼 있죠?
Jersey nombor 1 penjaga gol Muhammad Izarul Adli Muhammad Nasir.
아, 풀냄새 좋다. 잔디 냄새.
Jersey nombor 17 Muhammad Hazim Abu Zaid. Jersey nombor 21 Muhammad Hafiz Kamal. Jersey nombor 33 Muhammad Juzairo Jasmi. Jersey nombor 73 Muhammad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유럽 축구 팬이다 보니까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는 다 이제 국대 A매치 주간이거든요. 국가대표 경기들 평가전이 치러지고 있고, 한국 같은 경우도 브라질하고 파라과이인가요? 하여튼 평가전을 치르죠. 브라질전은 끝났습니다만 그거는 <laughs> 근데 이제 저같이 클럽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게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잘 안 보고 굉장히 지루한 2주를 지금 보내고 있는 중인데, 그러던 와중에 마침 여기 이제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는데 말레이시아 2부 리그에 한국인 선수들 위주의 축구팀이 있다고 해서 지금 보러 왔습니다. 이름은 서울 피닉스 FC고요. 여기 서울 피닉스 FC의 홈구장입니다. 세팡에 있는.
뭐 하여튼 이름이 뭐 팅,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축구를 좀 보러 왔습니다. 뭐 감독님도 한국분이시고요. 제가 뭐 말레이시아 1부 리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고 2부 리그에 뛰는 선수들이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인데 그냥 뭐 가까이서 이렇게 직관하는 게 좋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한국 선수들 굉장히 어린 선수들이네요. 이제 여기서 좀 경력을 쌓고 실력도 쌓고 해서 한국에 있는 몇 부 리그 정도로 갈 수 있는 건가요? 잘하면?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꿈을 갖고 뭐 여기까지 와서 축구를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제가 몽골에 있을 때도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몽골 프로리그에서 뛰는 한국 선수들도 좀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몽골에 <laughs> 축구 보러 가기가, 아니 뭐 여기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집에서 한 30분 거리거든요. 뭐 몽골도 그 나담 경기장 옆에 축구장에서 가끔 축구를 하는데 뭐 주차하기도 힘들고 뭐 걸어가기도 힘들고 해서 한번 보러 간다 보러 간다 하다가 못 보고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왔는데 한국에서는 축구 보기가 생각보다 힘들죠. 예를 들면은 뭐 서울의 인구가 거의 1000만이 다 돼가는데 FC 서울 한 팀 덜렁 있잖아요. 이게 사실 구마다는 있어줘야지 이렇게 조금 즐길 수 있고 저게 내 팀이다라는 생각도 안 들고 가기도 멀고 상암, 저희 집은 동쪽 끝인데 상암은 저기 서쪽 끝이잖아요. 이게 뭐 우리 팀 맞아? 뭐 전혀 그런 연대감이 생기지 않죠. 어쨌든 이렇게 축구를 보러 왔는데 여기 이제 한국 아이들도 좀 보러 왔고요. 여기 이제 선수분들 관계자분들 같고요. 아니 근데 이분들은 무슨 비자로 와서 뛰시는 거지? 좀 모르겠습니다. 뭐 이제 2부 리그 급여가 어떻게 되는지, 급여는 뭐 받으시겠죠. 설마 여기까지 와서 축구하는데 급여는 받으시나? <laughs> 모르겠다. 일단 저한테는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또 축구를 볼 수 있다는 게 또 좋네요. 뭐 어쨌거나 말레이시아 2부 리그니까 뭐 선수들 실력이 뭐 어쨌다 저쨌다 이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최대한 즐겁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 입장하네요. 오늘 상대할 원정팀은 이미그레이션 FC인데요. 이름이 이민국에도 뭐 축구팀 있나? 뭐 하여튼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킥오프 직전이고요. 포백인 것 같죠? 포백이고 상대편은 3백입니다. 시작했고요.
똥볼. 우와, 오! 핸드볼 같죠? 아유, 우리 꼬마애들 응원이 아주 열성적입니다. 지금 양쪽이 엄청난 속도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진영이나 대형을 유지하고 포메이션, 어떤 지공 상황이 펼쳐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뭐 4-4인지 4-3-3인지 알 수가 없는데, 오, 지금 공중볼 캐치하려던 키퍼랑 충돌이 세게 있었습니다. 어우, 상대팀 잘하네요. 또 골 거의 실점에 가까운 장면이었는데 코앞에서 헤딩한 거를 골키퍼 정면으로 향해서 그걸 쳐냈습니다. 지금 하프타임입니다. 지금 찾아봤더니 그 5월에 생긴 팀입니다. 근데 그냥 생긴 팀은 아니고 K4 리그의 세종FC에서 팀이 통째로 말레이시아 A1 세미 프로 리그인가 뭐 하여튼 그런 리그입니다. 그걸로 넘어왔네요. 그것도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데 여기서 팀을 새로 만든 게 아니라 팀의 통째로 다 옮겨온 케이스입니다. 되게, 되게 특이하네요. 글쎄 뭐 K4 리그가 뭐 얼마나 어느 정도인지 뭐 하여튼 뭐 저는 뭐 K리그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현재 상대팀이 6위고 지금 서울 피닉스 FC가 9위라서 저는 실력차가 뭐 비슷하려니 했는데 상대팀이 너무 잘합니다. 피지컬도 좋고 개인기들도 좋고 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세트피스 할 때마다 되게 굉장히 위협적인 상황, 골대를 한 3번, 2번 맞춘 것 같아요. 오프사이드 때문에 취소된 골도 하나 있었고, 뭐 한 2대0, 3대0이 됐어도, 그러니까 아니죠. 홈팀이 앞에 해야 되니까 0대2, 0대3이 됐어도 이상할 거 하나 없는 뭐 전반전이었습니다. 뭐 상대팀이 워낙 잘하네요. 굉장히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4-3-3에서 투 볼란치를 쓰는 것 같은데, 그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이 조금 공간만 점유하고 있을 때가 좀 많긴 하거든요. 근데 뭐 거기가 위협적인 공간이면은 그렇게 공간을 지켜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혼자 조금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laughs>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한 명을 공격적인 선수로, 미드필더로 또는 box to box형으로 정말 많이 뛰는 선수로 좀 교체해서 그 공간 숫자 싸움도 계속 지고 있거든요. 숫자 싸움에 밀리고 있는 거랑 공간이 비어 있는 문제. 역습할 때 선수 패스해줄 때가 안 보이더라고요. 수비 라인만 딱 지키고 있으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중간에 포켓 공간에 누가 들어와 있어야지 수비수가 딸려 나오는데 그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아무도 없어서 전반은 조금 아쉬운 경기력이었고요. 아우, 목이 물렸어 그새.
어쨌거나 후반은 약간의 전술적인 변화와 선수 교체를 통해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봤으면 좋겠네요. 선수들 라커룸이 없어서 여기 앉아서 쉬고 작전 설명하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미그레이션 FC가 1군에 있는 팀이더라고요. 여기는 좀 2군 팀인 것 같고 1군 팀의 후보 선수들이니까 실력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승점 1점 차인데 오늘 그래도 홈인데 이기면 순위 확 올라갈 것 같은데 아쉽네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팀 선수들은 그라운드에서 그냥 휴식하면서 이야기를 듣고 있네요. 저분이 감독님이신가 보네요. 후반 시작하자마자 선수 2명, 2번하고 5번 선수를 교체를 했습니다. 누가 누군지 모르니 포지션이 어딘지 <laughs> 모르겠고요. 등번호를 보아하니 약간 수비 쪽 교체인 것 같습니다. 후반전 시작했고요. 수비가 아닌가? 양쪽 윙을 바꾼 것 같기도 하고요. 윙인데 번호가 5번, 아까비. 골키퍼의 조금 catching 미스로 또 골을 실점했습니다. 그 전에 저기 13번 풀백 선수가 나왔으면 공을 처리해줘야 되는데 완전히 제껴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저기 17번이었나요? 센터백 선수가 당연히 끌려 나오고, 근데 아무래도 시간 텀이 있으니까 바로 크로스를 올렸는데 그거를 골키퍼가 미스를 해버리네요. catching 미스를. 그래서 놓친 공이 상대 선수 앞으로 떨어지면서 그냥 뭐 가볍게 밀어넣고 0대2로 원정팀이 앞서갑니다. 아쉽네요. 지금 오른쪽으로 좀 공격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완전히 포켓 공간이 비어가지고 완전히 자유로워졌는데요. 블럭. 오호호호. 지금 저기 포켓 공간에 공격할 때도 안 들어가고 수비할 때도 지금 없습니다. 저렇게 선수를 자유롭게 놔두면은 중앙에 인원은 많은데 그 위치를 고수하다 보니까 자유로운 선수들이 여기저기 지금 있어요. 볼이 또 이렇게 되네. 야, 이거 또 뚫렸다.
공 빼냈습니다. 어쨌거나. 에이, 어디다 차냐. 오, 개인기로 또 풀어놓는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Cutback, cutback. 아이, 그걸 어디다 차냐. 어쨌든 반대편에서 살렸습니다. 에이, 정확하지가 않네요. 네, 볼 풀었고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패스가 늦어. 벌써 수비 다 들어왔죠? 아, 슬슬 몰입하게 되네요. <laughs> 반대편, 반대편. 아, 레프트백 저기 좀 올라가. 저기 공간이 있는데. 아니야. 거기 위, 오, 야, 좋다, 좋다. 아, 까비. 아, 그냥 때리지. 에이, 늦었어. 오, 또 골대. 뭐 하는지. <laughs> 힘내고 있습니다. 좀 뭔가 아쉬운 게 수비가 몰려 있는데 자꾸 그쪽에다 공을 투입을 시킵니다. 당연히 뭐 차단될 수밖에 없는, 경기장 분위기가 어쨌든. 오, 요, 요, 요. 아, 직접? 오. 상대팀 선수들이 주력도 괜찮고, 오호, 피지컬도 괜찮고 힘도 좋습니다. 지금 저 6번 선수 저기 수비수 교체 들어온 선수인데 럭비 선수 같아요. 체형이. 다들 힘들이 좋아서. 네, 경기 끝났습니다. 누가 캡틴이지? 근데 armband가 완장이 안 보이는데. 아, 저 모르겠다, 누군지. 여기서 뛰고 있는 한국 선수들도 어떤 마음으로 여기서 뛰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축구가 너무 하고 싶으니까 뭐 하루 오늘 오후 잘 보냈습니다. 저는 그냥 적당히 거리감 두고 이렇게 가끔 축구 보러 축구장에 오고 싶을 때 올 계획입니다. 또 너무 밀착해서 몰입하게 되면은 욕하고 <laughs> 안 그래도 이제 막 첫 해라서 서포터들도 좀 부실하고 가족들이랑도 떨어져 있고 친구들이랑도 떨어져 있고 굉장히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선수들일 텐데, 특히 기후도 굉장히 어렵겠죠. 오늘이야 좀 구름 끼고 선선해가지고 그나마 다른 날보다 낫겠지만 아우 얼마나 더울 거예요. 그죠? 너무 몰입해서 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두고 응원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세팡이니까 쿠알라룸푸르에는 거의 1시간 걸리겠네요. 아니 뭐 그리고 여기서 홈 경기고 원정 경기는 또 이제 쿠알라룸푸르 근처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가지고 경기 일정 확인하시고, 15링깃이면 크게 부담스러운 가격도 아니고 하니까 가족들과 같이 뭐 좋은 오후 시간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조금 뭐랄까 오후 늦게 하는 거면은 모기 기피제라고 하나요? 모기 하여튼 뭐 그런 거 챙겨서 잘 뿌리시고, 저도 모기 한 두세 방 물린 것 같은데, 전 그럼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30분이면 가니까 피자 시켜놓고 출발하면은 맞춰서 오겠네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